화장 안 한 맨 얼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한때 맨 얼굴로 밖에 나가는 건 범죄라고 생각했었어요. 내 못생긴 얼굴을 화장으로 커버쳐야 밖에 나갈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거죠. 그런데 나를 예쁘게 만들어주는 이 소중한 화장품이 오히려 나를 못난 사람으로 만들고 있다는 걸 어느 날 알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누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저의 그림은 진정한 아름다움은 뭘까? 라는 고민으로 그렸던 토끼 그림입니다. 어릴 때 저의 밋밋한 눈, 코, 입과 주근깨 많은 얼굴이 싫어서 화장으로 가리고는 했어요. 화장을 안 한 여성은 자기 관리를 못하는 사람이고 또 예의가 없는 사람이라는 그 미묘한 사회적 시선이 있었어요. 화장을 안 한 날에는 주변에서 자꾸 어디 아프냐고 물어봐서 화장을 안 할 수 없었어요. 화장을 해야 비로소 자신감이 생깁니다. 자연스레 화장품도 많이 사게 돼요. 그러다 우연히 화장품 테스트를 하는 토끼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마스카라 안전성 실험을 위해 눈꺼풀이 없는 토끼에게 바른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충격을 받았습니다. 내가 별 생각 없이 사는 화장품이 끔찍한 동물 실험을 거쳐야 내 손에 들어온다는 걸 너무 늦게 알아버렸어요. 내 얼굴에 바르는 이 모든 것은 내 아름다움을 위한 것인데 그 아름다움을 위해 죄 없는 토끼를 고문하는 일에 제가 동참하고 있었던 거예요. 토끼는 번식이 빠르고 귀에 혈관이 잘 보이고 다른 소 동물보다 크기도 크고 또 내장기관이 사람과 비슷하다는 등의 여러 특성 때문에 실험동물로 인기라고 해요. 화장품 테스트뿐만 아니라 여러 각 분야에서 실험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독성 테스트를 위해 피부를 뜯어 제품을 바르고 강제로 먹이고 몸 안에 삽입한다고 해요. 자세한 정보를 찾아볼수록 이 영상에 담기에 너무 끔찍할 정도입니다. 게다가 선체로 고통을 가해지는 동물 실험 결과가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것도 아니라고 해요. 더 충격적이었던 건 동물 실험을 두고 벌이는 사람들의 설전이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런 실험동물 덕분에 우리가 잘 살 수 있는 거라고. 토끼 죽음으로 내가 더 오래 살게 되니 고맙다고 해야 할까요? 내 얼굴을 예쁘게 만들어줘서 고맙다고 해야 할까요? 아니요. 저는 인간을 위해서라면 다른 종의 희생은 어쩔 수 없다는 그 생각이 너무나 무섭습니다. 인간이 특별한 건 우리만 위대한 존재라서가 아니라 다른 모든 생명들을 이해하고 존중할 줄 아는 능력, 그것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토끼 상반신을 아주 크게 그렸습니다. 펀치로 뚫린 자국이 있는 귀는 붉은 혈관이 잘 보여요. 미동도 없이 고요한 토끼 같지만 자세히 보면 땡그란 눈엔 핏발이 서고 동공은 확장됐습니다. 털이 부스스 곤두서 있는 이 토끼는 분명 공포로 몸이 얼어 있습니다. 가슴엔 행운의 상징이자 토끼에게 잘 어울리는 네잎클로버 브로치가 달려있어요.
고맙고 예쁜 토끼에게 인간이 손수 달아준 선물이겠죠. 그러나 이 브로치를 아주 자세히 보면 토끼 털 사이로 핏방울이 똑똑 떨어지고 있어요. 브로치는 토끼의 살을 꿰뚫어 채워져 있습니다. 이 그림을 그리면서 생각처럼 표현이 안 돼서 참 어려웠어요. 이 모든 생각과 감정을 어떻게 그려낼 수 있을까요? 생각처럼 표현이 안 돼서 진짜 울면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렇게 아주 어렵게 그린 이 토끼는 지금 제 책상 옆에서 항상 저를 바라보고 있어요. 그림이 잘 안 될 때마다, 그리고 그림의 방향성을 헤맬 때마다 토끼는 저를 이끌어줍니다. 지금까지 저는 내 고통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었어요. 우선 나의 치료와 치유가 먼저였기 때문에 그림은 과거에 머물렀고 나에게 붙잡혀 있었습니다. 다행히 그 과정이 끝나갈 때 저절로 다른 고통이 눈에 들어옵니다. 동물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인간에게 붙들려 고문받고 이용당하고 마침내 삶까지 빼앗깁니다. 누구보다 내 자유를 빼앗기고 침해당하는 걸 극도로 혐오하는 내가 고통받는 동물에게 관심 갖는 것은 당연했던 것 같아요. 내 만족을 위해 화장을 했다고 생각했지만 아니었어요. 저는 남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가 신경 쓰였던 거예요. 화장하면 항상 눈이 따갑고 답답하고 불편했어요. 연예인처럼 예쁜 사람들과 나를 비교하게 되니 원래 내 모습이 미워 보이기까지 해요. 화장은 나를 아름답게 만들어주기는커녕 내가 얼마나 못생겼는지를 자꾸만 알려줬습니다. 내 본래의 얼굴을 가려야만 아름답다면 그것이 진짜 아름다움일까요? 그리고 그 아름다움을 위해 다른 생명의 목숨을 빼앗는다면 그게 진짜 아름다움일까요? 저마다 다르게 생긴 세상에 하나뿐인 얼굴, 살아온 과정이 보이고 성격이 묻어나는 얼굴, 스스로 당당하게 드러낸 얼굴이 화장으로 가린 얼굴보다 더 아름답게 보입니다. 요즘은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 회사도 많아지고 있다고 해요. 그건 만드는 사람도 소비하는 사람도 동물이 고통받길 원하지 않는 선한 마음이 일으킨 변화겠죠. 이 변화가 아름다워 보입니다. 오늘은 진정한 아름다움은 뭘까 고민하게 해준 실험 토끼를 그린 그림을 소개했습니다. 더 많은 토끼가 자신의 삶을 충만히 살다 가길 바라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